네. 나는 촬영 중간 틈틈이 엔엑스로 현장을 담는다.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작은 표정들과 이야기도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담을 수 있으니까. 엔엑스는 나의 또 다른 눈이 되어 세상을 보여준다. 벌써 이 년이 돼가는 삼성NX 광고 촬영 현장. 와, 그새 렌즈가 참 많이 늘었네. 망원 렌즈, 광각 렌즈, 마크로 렌즈. 렌즈가 늘었다는 건 내 생각을 그만큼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다. 찰칵! 시스템이 늘어날수록 사진은 깊어지는 법. 이곳에 도착한 순간 뭔지 모를 묘한 이끌림에 나는 연신 셔터를 눌러댄다. 찰칵찰칵. 피사체와 가까이서 사진을 찍다 보니 마치 새로운 세계를 보는 듯한 느낌이다. 사실 찬바닥에 엎드려 있던 내내 배가 시리기도 했지만 차가운 기운도 금세 잊혀질 만큼 내겐 너무 흥미로운 촬영이었다. 높은 곳에 있으니 탁 트인 시야가 마음까지 시원하게 해준다. 무섭다라는 느낌보다는 좀 더 넓은 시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으니 그 기쁨이 더 크게 느껴진다. 근데 나보다 매니저 오빠가 더 걱정이 큰 것 같다. 오빠, 나 괜찮아요. <laughs> 웃고, 찡그리고, 떠들고. 사진 속에는 많은 이야기들이 있다. 시간이 지나 꺼내보면 아름다운 추억이 되리라는 생각을 하니 자연스레 미소가 번진다. 순간순간 다양한 렌즈들이 그려내는 또 다른 세상. 오늘도 난 엔엑스와 함께 나만의 추억을 만들어간다.